안녕하세요. 오늘 골프 레슨 주제는 퍼팅인데요. 퍼팅의 기본 자세는 이제 볼 위치, 이 눈에서 이 어드레스 치셨을 때 눈에서 직선으로 내려왔을 때 위치에다가 이제 볼 스탠스를 맞춰주시고요. 퍼팅 스트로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많이들 해보셨겠지만 이 전완근이라 하죠. 이 양쪽의 전완근을 몸에 붙여서 그대로 하나 둘 하나 둘 약간 메트로놈 리듬처럼 딱 딱 딱 이런 식으로 리듬을 맞춰서 가는 게 제일 좋은데요. 어, 이때 주의해야 하실 점이 많은 분들이 굉장히 좀 이렇게 리듬이 안 맞다 보니까 세게 치게 되고 아니면 너무 갔다가 빨리 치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살짝 엄청 빨리 가셔서 뒤에 이렇게 좀 느리게 가가지고 볼 스피드가 줄여져서 이제 거리가 안 맞다거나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반복적으로 백스윙하고 이제 백스트로크에서 이제 다운스트로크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두 개의 비율이 오 대 오 정도로 잘 섞어서 볼이 맞게 연습을 많이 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.